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짜학습지 입문회화 진아쌤입니다. 이번 시간엔요, 여러분 집중해 주셔야 돼요. 평소보다 더 재밌는 표현들 가져왔거든요. 바로 연애와 관련된 표현들입니다. native들이 연애와 관련해서 뭔가 데이트를 시작할 때, 그리고 뭔가 마음이 식을 때, 마음이 커질 때 다양하게 사용하는 표현들이 있거든요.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네, 첫 번째 핵심 표현은요. 상대방에게 만나는 사람이 있는지, 데이트하고 있는 사람이 있는지 물어볼 때 쓰는 표현이에요. 바로 Are you seeing someone? Native는 이 질문을 쓸 때가 굉장히 많거든요. 왜냐면 여러분이 흔하게 생각하시기에는 Do you have a girlfriend? Do you have a boyfriend? 이렇게 물어볼 것 같잖아요. 근데 이게 보시다시피 약간 직접적인 느낌이 있어요. 우리도 별로 안 친한 사람한테 너 여자친구 있어? 남자친구 있어? 라고 물어보기에는 약간 돌직구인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돌려서 Are you seeing someone? 요즘 만나는 사람 있으세요? 이게 훨씬 더 자연스러운 거죠. 같이 해볼게요. Are you seeing someone? 그렇죠. 여기서 see는 보시다시피 누군가와 사귀다라는 의미가 있고요. e가 두 개 있기 때문에 see 아니고 see, ing 붙여서 seeing someone 길게 끌면서 발음해주세요. Next. 저녁 데이트를 신청해도 될까? 우리 앞서 질문을 했는데 마음에 드는 이성한테 질문을 했는데 아무도 만나는 사람이 없대요. 그러면 내가 빨리 데이트 신청을 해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이 표현 써보세요. Can I ask you out for dinner? Ask someone out 라고 하면요. 특이하게도 데이트를 신청하다라는 말이 돼요. Out라는 게 데이트를 하러 나가다라는 의미로 생각해 보시면 쉬울 것 같은데요. Ask someone out, 데이트를 신청하다 혹은 고백하다라는 의미로도 쓰입니다. 같이 할게요. Can I ask you out for dinner? 다시 한번. 그렇죠. 그럼 만약에 점심 데이트 신청해도 될까? 한다면 뭐라고 할까요? Can I ask you out for lunch? Very good. 응용하는 것까지 연습해 주시면서 하나 더 볼게요. 나는 당신에게 반했어요. 반했다. 여러분 반한 사람 한번 생각하면서 이 표현 외워보실게요. I have a crush on you. Crush라고 하면요. 누군가에게 반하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우리 girl crush, 여자가 봐도 멋진 여성에게 girl crush다 이런 말 쓰잖아요. 그게 바로 여잔데 반할 수 있다란 말이 되거든요. Crush, 누군가에게 반하다. 같이 해볼게요. I have a crush on you.
그렇죠. Crush 하면 반하다라는 동사로도 쓰이지만 내가 반한 상대, 즉 내가 좋아하는 상대를 crush라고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Who's your crush? 너 좋아하는 사람 누구야? 이렇게 명사로 썼을 수도 있다는 점 알아두세요. 그러면 native 음성 같이 들어볼게요.
Are you seeing someone?
Are you seeing someone? Are you seeing someone? 좋습니다. 자, 두 번째 핵심 포인트는요. 이렇게 되게 급진전이 됐어요, 여러분. 우리 헤어져야 할 것 같아. 뭔가 만나봤는데 나랑 성격이나 뭔가 안 맞는 거예요. 그러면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때 헤어져야 할 것 같다. 이렇게 통보 한번 얘기를 꺼내 볼게요. 이런 표현 사용합니다. Break up. 헤어지다 라는 의미죠. I think we should break up. Break up. 발음하실 때요. 연음해서 한번 해볼까요? Break up 아니고요. Break up. Break up. 문장 I think we should break up. 다시 한번. 그쵸. 이런 말일수록 너무 막 돌직구로 하기보다는 살짝 이래야 될 것 같아 돌려서 표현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I think, 내 생각에는 그래 이 말을 사용해서 문장 약간 완화시켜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Next. 나는 너에 대한 사랑이 식었어. 사랑이 식다라고 할 때는요. I fell out of love with you. Fell out of love 라고 하면요. 사랑이 식다라는 뜻이에요. 이거 기억하시면 여러분 생각하기 쉬우실 것 같은데 사랑에 빠지다라고 할 때 뭐라고 하죠? 그렇죠. Fall in love. Fall in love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것에 반대되는 표현으로 fall out of love. 사랑이 식다. 같이 기억해 주세요. Next. 나는 이 관계를 끝내고 싶어. 정리하고 싶다고 얘기해 볼게요. I want to end this relationship. Relationship 발음 한번 해볼게요. R 발음 살려서요. Relationship. 다시 한번. Relationship. 그쵸? 그래서 이 관계를 끝내고 싶다, 정리하고 싶다라고 할 때 끝내다라는 의미의 end 사용해서 I want to end this relationship. 이렇게 얘기합니다. 원어민 음성 듣고 직접 따라해 볼게요.
I think we should break up.
I think we should break up.
I think we should break up. 좋습니다. 자, 마지막 main sentence, 핵심 표현 갈 건데요. 나랑 결혼해 줄래? 청혼할 때 가장 많이 쓰이는 native 표현입니다. Will you marry me? 다시 한번. Will you marry me? 그렇죠. 이렇게 얘기할 때는요. Marry to me라고 하지 않고 Will you marry me? 바로 me가 와야 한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Will you marry me? 그렇죠. 그가 나에게 청혼했어. 이렇게 제삼자에게 얘기를 할 때는요. He proposed to me. Propose. 이 단어는 다 익숙하실 것 같은데 propose 하다, 즉 청혼하다라는 의미가 있죠. He proposed to me. 다시 한번. He proposed to me. Very good. 자, 우리는 결혼할 거야. 즉 그 청혼에 대해서 받아들이고 결혼을 하게 되었다는 얘기죠. We are going to tie the knot. Tie the knot. 이 표현 한번 볼게요, 여러분. 결혼을 하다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직역을 해보면 knot, knot라는 표현 혹시 아세요? 바로 뭔가 매듭 지어져 있는 거, 뭔가 매듭을 얘기하는데 tie the knot 하면 매듭을 짓다라는 얘기겠죠. 즉, 이 관계에 대해서 매듭을 딱 짓고 결혼하는 것, 그 새로운 스테이지로 가는 것을 tie the knot 이런 표현 사용해서 얘기하거든요. 같이 해볼게요. We're going to tie the knot. 다시 한번. Very good. 자, 이 표현들 기억하시면서 원어민 음성 같이 들어볼게요.
Will you marry me?
Will you marry me? Will you marry me? 네, 잘 따라해 보셨으면요. 오늘 배운 표현들 잘 기억하시면서 대화문 어떤 내용인지 확인해 보실게요.
Are you seeing someone?
Why do you ask?
I'm just. Can I ask you out for dinner?
I just broke up with my boyfriend.
Oh, that's too bad.
I thought we were going to tie the knot.
네, 잘 보고 오셨나요? 이번 시간에는 되게 재밌는 표현으로 가득한 연애 관련 표현들 배워보셨는데요. 제가 알려드린 연음 포인트, 뉘앙스적인 부분까지 잘 캐치해서 복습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수고하셨습니다.